근데 국내 사업자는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즈니에도 없고 넷플릭스도 없지만 국내 콘텐츠라서 이런 걸 보려면 우리 쪽 플랫폼을 이용해야만 하는 그런 킬러 콘텐츠가 필요한 상황이죠.
음, 음, 음,
그래서 아마도 이제 디즈니가 들어오게 된다면 좀 더 전략적 제휴를 더 앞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더 많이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고 있고.
음, 음,
결국 킬러 컨텐츠 싸움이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더라도 동일한 액수를 뭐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가 5,500억 투자한다고 한국에서 5,500억 투자할 수는 없죠.
음, 음.
그런 정도의 여유는 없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어떻게든 좀 차별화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서
근데 사실 우리 지금 이제 그 얘기로 넘어가고 싶은데 그 최근에는 정말 그냥 넷플릭스는 뭐 이제 불과 한 1, 2년 사이에 뭐 모르는 사람이 없고 뭐 가입을 했건 안 했건 다 넷플릭스 얘기를 하는 상황이 돼요.
알고는 있죠.
예.
저도 컨텐츠가, 재밌는 컨텐츠가 많다는 얘기는 저도 들었으니까.
그 전에 이제 네네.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유튜브를 이미 우리도 하고 있지만 유튜브가 이미 우리를 다 점령한 거나 마찬가지고.
네.
그러니까 유튜브, 넷플릭스 뭐 이러고 이제 곧 디즈니 플러스 들어온다는 얘기도 있고 그래서 아, 이건 뭐 이제 뭐 글로벌 뭐 이 콘텐츠 사업자한테 우리는 이제 다 먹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제 그 얘기도 하고 그 나오고 그래서 굉장히 경계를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업자분들은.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곧 이건 뭐 데이터로도 현재 말씀하신 거는 다 있고요. 그래서 다음에 이제 여기 나와 있는 그림을 한번 보시죠. 그림을 보시면 이거는 이제 디즈니 플러스가 시장에 나오기 전 상태인데 2018년, 18년, 19년 이때입니다.
네. 19년도네요. 아, 18년.
예, 그때인데 그 동영상 OTT 시장인 거죠.
네, 네, 네.
그 매출액 시장을 이제 봤을 때, 시장 규모를 봤을 때 넷플릭스, 유튜브, 훌루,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이 회사들이 이제 해외에도 좀 제공을 했었거든요, 서비스를. 그걸 다 더하니까 거의 전체 시장에, 글로벌 전체 시장의 한 38.36% 정도 되는 거고, 네, 그리고 작년에 이제 한 40% 넘었다.
거의 40%. 네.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음,
근데 작년에 사실 디즈니가 굉장히 잘했거든요. 작년에. 그래서 디즈니가 글로벌 가입자 수 좀 많을 뿐만이 아니라 미국 안에서도 엄청나게 성장했습니다. 사실은 디즈니는 넷플릭스가 이룬 것의 거의 8분의 1의 시간에 거의 같은 가입자 수를 가졌습니다. 지금 아주 놀라운 일인데, 물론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OTT 시장이 그 사이에 커져 있었죠.
아, 굉장한 성장이군요. 그렇죠.
넷플릭스가 이제 등장하면서 OTT 수요가 많이 확 늘어난 것이죠. 이제 그래서 시장이 커져 있는 상태에서 디즈니가 들어왔기 때문에 물론 이제 넷플릭스랑 좀 상황은 다르죠.
좀 이점이 있었다.
다르는 상황이긴 하지만 그렇더라도 그 8분의 1의 시간에 동일한 가입자 수를 확보했다라는 것은 굉장히
음, 음,
음. 근데 저는 여기 사실은 상위 4개 글로벌 동영상 OTT 기업이라고 해서 넷플릭스, 유튜브, 훌루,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가 아는 거는 넷플릭스하고 유튜브밖에 없잖아요.
놀라운 사실이죠. 네.
그래서 도대체 이거는 어디서들 보고 있는 거야?
음. <laughs>
막 약간 그 생각이 들기는 하거든요.
이게 뭐 미국이 주라고 생각을
예.
와, 미국 시장이 정말,
하는 거죠. 예, 예.
그리고 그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유럽에 많이 진출해 있습니다.
아,
진출해 있고
음,
유럽에 그렇군요.
훌루는 일부 나라에만 있고 이제 미국 시장에서 이제 좀 커여 있는 상태고 훌루도 사실은 그 소유권자가 디즈니입니다.
주로 하는데,
음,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디즈니는 사실 OTT를 세 개를 갖고 있어요. 그 플랫폼을.
음.
그러니까 훌루는 원래 자기네 것이 아니었는데 인수했고요.
아, 네.
그렇죠. 예, 예.
인수했고 그다음에 디즈니 플러스를 2019년 11월에 출시했고 그다음에 ESPN 플러스라고 이제 실시간으로 이제 방송, 그러니까
음, 아, 네.
스포츠
스포츠 방송,
어, 그쵸. 스포츠 방송.
해주는, 예, 예.
스포츠 콘텐츠를 보여주는 플랫폼을 또 가지고 있죠.
음, 음.
그래서 이 세 개를 다 가지고 있어서 세 개의 이용자 숫자를 합치면은 꽤 큽니다. 이제 1억이 넘게 되고요. 그
아,
음,
숫자가 자체가.
그렇군요.
그래서 그 향후에 이제 제가 보기에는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의 경쟁이 이제 굉장히 볼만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이 들고 현재 그 디즈니 플러스가 그 한 4년 내지 5년, 6년, 한 6년 정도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 정도 지나면 넷플릭스를 혹시 앞설 수도 있다라는 추정을 하는 컨설팅 회사가 있습니다.
음. 사실 잘 모르는 경우에는 디즈니 뭐 애들 만화 나오는데 아니야라고 하지만
예,
음. <laughs>
우리 잘 아는 마블 그 히어로 시리즈가 디즈니에 들어가 있어. 그럼 디즈니 플러스에는 그 컨텐츠들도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그런 상황이죠.
와, 그럼 여기 뭐 한국 들어온대요?
그-
네.
예, 근데 지금 한국에 이제 들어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올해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아,
음.
출시되고, 그래서 그 영향이
음,
예.
상당히 이제 또 한국 미디어 시장이 클 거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저희가 이제 막 이제 제 시계가 눈에 띄어갖고 그
예,
헐.
얘기를 이제 좀 두 가지 질문을 이제 함축적으로 드리려고 그래요.
예, 예, 예.
우선은 이렇게 막 그 글로벌 사업자들이 막 난리인데 국내 사업자들은 도대체 뭘 어떻게 하고 있는가?
어, 그러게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의 질문이고, 그다음에 지금 우리가 디즈니 플러스 얘기가 나오는데 곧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올 거잖아요. 그러면은 한편으로는 국내 시장이 걱정되는 측면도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OTT를, 그러니까 이게 이 OTT가 요즘 잘 나가니까 다 좋은데, 예전에는 그냥 다 하나 가입해서 뭐 IPTV 가입해서 그냥 보면 되는데, 이거 뭐 여기도 가입하고 저기도 가입하고 막 두 개, 세 개 막 이렇게 가입을 하는 이런 현상이 나는데, 이거를 어떻게, 이게 과연 바람직한 건가, 내지는 하여튼 이게 바뀌지, 계속될 거냐.
어, 그쵸. 아, 제가 그걸 못해서 지금 아직 넷플릭스를 못 보고 있어요. 음, 계속될 거냐. 어,
그래서 갑자기 막 질문을 <laughs> 지금 두 개를 우선 처음에 국내 시장 얘기부터 좀 간단하게 좀 얘기를
네.
예.
나누시고 그다음 그 얘기를 하시죠. 예, 예.
예, 국내 시장에서는 이제 현재 그 SVOD 시장 같은 경우는 그 wave라는 회사가 있고요.
그러니까 가입자, 네, 네,
예, 그 다음에 그 tving도 있습니다.
네.
이제 tving은 CJ ENM 것이고, 그 다음에 그 wave는 원래 SK텔레콤하고 지상파
네.
3사가
3사가 이제
음,
예, 연합하는 거죠.
연합한 그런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컨텐츠는 지상파 쪽에 이제 경쟁력을 이제 이용할 수 있고요.
음, 네,
wave는. 그다음에 tving은 이제 CJ ENM에 상당히 좋은 컨텐츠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할 수 있죠.
음, 네,
그러니까 국내 그 컨텐츠 사업자, 즉 국내 이제 OTT 사업자의 경쟁력은 뭐 한 두세 가지 정도로 말할 수 있는데 아무래도 국내 컨텐츠를 잘 제공할 수 있다는 거고, 근데 넷플릭스에서도 현재 거의 top 10 컨텐츠는 다 국내 컨텐츠입니다. 국내 시장에서는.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은 국내 컨텐츠를 선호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넷플릭스가 뭐 올해도 5,500억 이상 투자를 컨텐츠에다가 국내 컨텐츠에다가만 하겠다고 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이른바 그 오리지널 시리즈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데 넷플릭스가 직접 투자를 하는 거군요.
그렇죠. 그렇죠. 오리지널 컨텐츠를 만드는데 그렇게 투자를 하고 뭐 13편 만드는데 5,500억을 내겠다.
우와.
그러니까 디즈니가 들어오니까 아주 강하게 우리가 나가겠다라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그리고 그런 부분이 있고, 근데 국내 사업자는 이제 그러니까 이런 것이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즈니에도 없고 넷플릭스도 없지만 국내 컨텐츠라서 이런 걸 보려면 우리 쪽 플랫폼을 이용해야만 하는 그런 킬러 컨텐츠가 필요한 상황이죠.
음,
이제 그런 상황이고, 그 다음에 이제 국내 사업자가 한 가지 뭐 큰 건 아닐지 몰라도 좀 유리한 점은 실시간 방송을 제공할 수 있거든요.
음,
그래서 실시간으로 이제 채널이라든지 우리가 유료 방송에서 보는 이 채널을 국내 방송사는 그걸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음, 음,
근데 이제 약간의 문제는 이제 그 CJ ENM 관련된 채널하고 지상파 채널이 두 양사에서 다 한꺼번에 제공되지 않는 현재 그런 문제가 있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략적 제휴라든지 이런 얘기가 현재 나오는 겁니다.
음,
계속해서.
음.
그래서 아마도 이제 디즈니가 들어오게 된다면 좀 더 전략적 제휴를 더 앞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 더 많이 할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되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또 어떤 측면이 있냐면, 현재 그 쉽게 얘기하면 그 이커머스 시장 그쪽하고도 이제 OTT 시장이 약간 연합이 돼가지고,
네.
아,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쿠팡 같은 회사가 OTT를 지금 이미 제공을 하고 있어요. 쿠팡 플레이를.
아, 그러니까 아마존 그 프라임 비디오처럼, 예.
예. 예, 맞습니다. 아마존 프라임 비디오의 모델인 거죠. 그리고 이제 네이버 그 같은 경우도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플러스 이제 그 뭐 예를 들면 OTT 뭐 이런 거를 지금 현재 그 tving을 이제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러면 그런 데들은 지금 말씀하신 이제 wave도 그렇고 tving도 그렇고 뭐 네이버나 쿠팡 같은 경우도 다 가입자로부터 그 아까 말씀하신 뭐 SVOD라고 하는 모델을 지향을 하고서는 생각을 하는 건가요?
그렇죠. 일단은 가입형이라고 보여지는데 사실상 국내 사업자의 그 OTT 유형은 그 혼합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실시간도 제공을 하거든요.
음, 아,
근데 해외 사업자는 현재 디즈니 플러스도 그렇고 넷플릭스도 그렇고 이제 실시간 방송을 제공을 안 합니다.
음. 아, 그러니까 그 얘기는 실시간으로 하면서 광고 수입도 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오리지널 컨텐츠를 통해서 가입형도 유도를 하고, 뭐 이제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게 큰 차이죠. 맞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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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저는 안 보지만 어쨌든 넷플릭스를 보는 사람은 에이 이거 넷플릭스에 없어서 wave도 보고 tving도 해야 되고 그럼 내 돈은 얼마나 이중 삼중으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짜증이 나지 않을까요?
예, 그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미국은요, 그 우리는 이걸 복수 OTT 이용자라고 하는데 복수 OTT 이용자의 그 쉽게 얘기하면 OTT 이용하는 숫자, 그 플랫폼 숫자가 평균 2.8이 벌써 됐고요.
음, 음.
그게 이제
아, 다음 자료네요.
예, 여기 자료가 있네요.
2019년, 예,
네.
예, 예.
2019년에 이미 그렇게 됐습니다. 여기 자료도 나오지만. 그리고 이 복수 OTT의 그 시장 성장이 굉장히 빠릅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은 예, 예, 그렇죠.
잠시만요. 제가 좀 해독을 좀 해보겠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제일 아래쪽에 있는 파란색이 지금 하나의 OTT를 가입한, 그래서 비중으로 보면은 거기가 제일 크기는 합니다만, 그죠?
예. 하나죠. 예, 예,
그 다음 파란색이 두
두 개.
그렇습니다.
개거든요. 그 다음이
예.
그 다음은 세
세 개.
세 개, 우와, 네 개 이상도 있어요.
개, 그 다음은 네 개 이상.
예.
예, 예.
지금 6개를 보는 학생들도 있습니다.
어, 우와, 그렇군요.
국내에서. 꽤 많습니다. 그 숫자도.
그러니까 지금 이게 미국 자료고, 그죠?
왜냐하면 그게 가능한 게, 왜냐하면 그 어카운트라고 그러죠. 우리가 그거를 이제 공유하거든요. 그러니까 넷플릭스는 4명까지도 이게 가능합니다.
아, 그쵸. 맞아요. 근데 지금 그거 줄인다고.
예, 뭐, 그렇죠. 아무래도 본인들한테는 뭐 불리할 수도 있으니까.
예. 음.
뭐, 그렇더라도 이제 나누면 4분의 1로 나누면 가격이 정말 떨어지죠. 몇천 원밖에 안 하니까.
근데 어쨌든 두 개 이상이 과반인 게 한참 됐네요, 이미.
예. 예, 미국은 그렇고요.
2017년도부터 이후부터.
한국은 한 몇 년 전에 1.3이었거든요.
아, 네.
1.3. 근데 지금 제가 보기엔 한 1.5에서 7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구나.
지금. 그러니까 아마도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오면 제가 볼 때 복수 OTT 이용자 숫자가 확 늘어날 것 같다.
음,
그러니까 국내 사업자는 뭐 어떻게든 이 복수 OTT 이용자가 늘어나는 이 시장을 좀 잡아야 되는 상황이죠.
같이 들어와서.
물론 디즈니 플러스가 들어와서 상당히 어려움을 겪겠지만 그러면서 시장도 성장할 것이기 때문에 뭔가 이것을 좀 이용할 필요가 있는 거죠.
음.
예.
제가 이런 걸 걱정을 해줘도 돼, 그러니까 해주는 게 맞나 싶긴 한데, 그럼 지상파는 어떡하죠?
<laughs> 그러니까 그 지상파가 지금 거기에 한 플레이어로 들어가는 있는데,
<laughs> 이 말- 그쵸, wave에 지금 들어가 있다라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게 거의 이제 저희가 마무리할 시간이 돼서 결국은
말씀이시잖아요.
예.
이제 이 교수님의 그 전망 내지는 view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말씀하시는 거에 따르면 OTT가 결국은 계속 성장하고 있고 그 방송을 상당히 밀어내고 있고 방송이 없어지는 수준까지 갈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이제 OTT가 굉장히 중요한 그 시장이 되고 있는 와중에 글로벌 OTT들을 이렇게 막 날고 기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곧 저기 디즈니도 들어와서 그러면은 이제 그 국내 사업자들이, 그러니까 국내 소비자들이 막 두 개, 세 개 하지만 그래도 그 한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국내 사업자들은 어떻게 할 거냐라는 게 지금 굉장히 생존 전략에 가까운 그런 지금 과제가 남아 있는데 잘 되겠는가? 그리고 이게 이제 결국은 나중에는 어떻게 될 건가? 이런 어떻게 해야만 되는가라는 거에 대해서 좀 마무리 그
음,
예, 예, 예.
발언 삼아서 좀 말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네.
한편으로는 이 복수 OTT 이용자 숫자가 늘어나는데 제가 볼 때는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 3개 정도 될 때까지는 한국도 늘어나지 않을까. 근데 그것은 아마 한 4, 5년 정도까지는 계속 시장이 성장할 것 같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는데 평균적으로 한 3.5, 4 이렇게 되기에는 좀 너무 무리가 있지 않겠느냐.
음.
이제 개인이 그걸 다 평균적으로 다 4개씩 산다. 이거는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거든요. 향후에. 이제 그렇게 된다면은 그때 성장하는 동안에 국내 사업자가 어느 정도 같이 성장을 하면서 이 시장의 파이를 이제 나눠 가지면 좋은데, 문제는 이제 글로벌 사업자의 컨텐츠 경쟁력이 만만치 않고 플랫폼 경쟁력도 크다는 것이죠. 이제 그러니까 국내 사업자도 빠르게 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 예를 들어 하이브리드 비즈니스 모델을 이용한다든지, 그게 아니면 뭐 실시간 방송도 잘 이용하고, 그다음에 오리지널 컨텐츠도 우리 뭔가 이제 뭐 우리 플랫폼이 아니면은 이걸 도저히 볼 수 없어서 반드시 wave를 봐야 된다, CJ ENM을 봐야 된다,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킬러 컨텐츠 싸움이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투자를 하더라도 동일한 액수를 뭐 예를 들어서 넷플릭스가 5,500억 투자한다고 한국에서 5,500억 투자할 수는 없죠. 그런 정도의 여유는 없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그러니까 어떻게든 좀 차별화될 수 있는 방법을 모색을 해서 적은 돈이더라도 뭔가 확실하게 차별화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고, 뭐 심지어는 뭐 이제 뭐 융합형으로 해서 뭐 숏폼 컨텐츠 이런 것도 이제 보여줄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뭐 길게 봐서는 뭐 쉽게 얘기하면 그 뭐 live commerce 뭐 이런 거랑도 연계되는 방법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를 모색을 해야 되는데 아마 사업자도 제가 볼 때는 상당히 지금
음, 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고민이 많고 머리가 복잡합니다. 이게 너무 빨리 돌아가는 시장이라 굉장히 빠르게 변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live commerce 시장 같은 경우도 지금 뭐 좀 있으면 10조 시장 된다라는 얘기가 있고, 중국은 170조입니다. live commerce 시장이.
그러니까 진짜 사활이 걸린 문제라고 하는 표현이 여기 정말 딱 맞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 그 와중에 사실 그 저는 이게 인프라 관련된 질문인 것 같은데,
네.
예.
사실 이렇게 컨텐츠들이 많이 그 수요가 폭증하게 되면은 기반 시설도 사실 뒷받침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5G 관련된 기업도 같이 성장하게 될까요?
네트워크 말씀, 아, 예.
이제 이런 질문들 하신 분도 계세요. 아무래도
뭐 5G가 이제 굉장히 빠른 스피드를 제공을 할 수 있다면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 근데 5G 같은 게 되면 이제 OTT가 발전이 되다 보면 나중에 이제 VR 기술이라든지 이런 거랑 또 융합이 될 수 있는데, 그렇죠.
가상현실, 예,
근데 이제 그 5G에서 상당히 어드밴스드한 네트워크가 있어야 제대로 저희가 VR 같은 것도 이용할 수 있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네트워크는 중요한 거라고 봅니다.
구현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시장에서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컨텐츠 경쟁력이 역시 중요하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이 들고, 그래서 정부에서도 좀 해줄 수 있는 역할을 해주기를 이제 아마 국내 사업자들은 많이 희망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우리가 뭐 알게 모르게 이 세상이 많이 변하고 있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이제 미디어 빅뱅이라고 이름을 붙였는데요. 오늘 뭐 이 미디어 빅뱅에서 어떤 OTT의 변화 이런 거에 대해서 주로 말씀을 해주셔서 뭐 유익하게 저희가 토론을 했고요.
저는 오늘 공부 너무 많이 했어요.
네, 네, 뭐 사실 이제 어떤 산업적인 그런 측면에서 더 하시고 싶으신 얘기가 많았을 것 같은데, 뭐 규제라든지 이런 부분도 그렇고, 이게 뭐 저희가 늘 그렇습니다.